자, 여러분들 오늘의 이제 일일 문제 시작할게요. 자, 오늘부터는 우리 학생들이 이제 좀 어려워하는 행정학 파트를 할까요? 행정학 파트는 말 그대로 행정학이잖아. 학문이다 보니까 딱 떨어지는 게 없어요. 법 같은 경우는 딱 떨어지잖아요. 법조문이 있으니까. 근데 행정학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약간 좀 부족하죠. 이론들이 많고요. 그래서 공부하기가 참 쉽지 않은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하나씩 볼 거니까 정리해 봅시다. 첫 번째가 경찰 조직의 편성 원리라고 돼요. 편성 원리. 자, 우리 머릿속에 기억해 볼까요? 경찰 조직의 편성 원리 5가지 뭐 있습니까? 계층제 원리 들어보셨죠? 두 번째가 통솔 범위 원리. 그죠? 그 다음에 명령 통일 원리. 같이 할까요? 그 다음에 분업의 원리. 마지막으로 조정의 원리 내지는 조정과 통합의 원리 5가지. 기억나셨죠? 그래서 그 각각의 원리의 장점, 단점, 뭐 개념들 좀 공부하셔야 됩니다. 그럼 여기서 문제 볼게요. 계층제 원리는 일단 하나씩 이제 지문을 뜯어보신다. 자, 계층제 원리는 권한과 책임의 배분을 통해서, 그러니까 권한과 책임에 따라 가지고 직무를 상하로 나누는 거거든요. 권한과 책임에 따라서 상하로 나눠가지고 위에 있는 사람들한테는 권한도 더 어려운 거 주고 책임도 많이 지게 하고, 밑으로 내려올수록 권한도 좀 덜 주고 책임도 덜 지게 하는, 이렇게 나누는 게 계층제입니다. 그럼 계층제는 그 권한과 책임에 따라서 이렇게 직무를 나눠가지고 거기에 맞게 맡기니까 그 사람들은 자기가 맡은 일에 대해서는 최선을 다해야 될 거 아닙니까? 책임 안 지고 이러려면. 그래서 자, 업무에 뭘 기할 수 있다? 신중을 기할 수 있는 건 장점이 맞아요. 근데 제가 이런 얘기했죠. 계층제는, 조직에서 계층제는 이렇게 뭘 띈다고요? 피라미드 구조를 띠게 돼요. 계층제니까. 그러다 보니까 조직이 불안정합니까? 조직이 안정적입니까? 조직이 안정적이도. 조직이 안정적이야. 그러니까 안정적이다 보니까 변화를 좋아해요? 변화를 별로 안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따라서 새로운 지식이나 기술 같은 걸 받아들여, 잘 안 받아들여? 안 받아들여요. 그리고 또 하나가 조직이 안정적이다 보니까 주변 환경이 변하는데 이런 조직은 그 주변 환경이 변하는 걸 따라간다, 잘 못 따라간다? 못 따라가요. 그러니까 환경에 신축적인 대응이 곤란하죠. 자, 한번 가봅시다.
환경 변화에 대한 조직의 신축적 대응, OX, X 대응이 안 돼요. 그래서 새로운 지식이나 기술 도입이 용이하다, 곤란하다, 곤란하다. 아시겠습니까? 잘못됐죠. 그래서 일단 잘못된 지문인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로 넘어갑니다. 두 번째는 통솔범위 원리는, 자, 생각해봅시다. 통솔범위 뭐예요? 한 사람의 어떤 상관, 한 사람의 조직원이 통솔할 부하수, 내가 만약에 무슨 뭐 경찰서의 무슨 계장입니다. 그럼 내 밑에 이제 부하 직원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럼 이 직원들을 몇 명을 넣어놓는 게 가장 적당하냐 이거예요. 만약에 한 사람의 상관 밑에 부하들이 너무 많아. 너무 많으면 통솔력이 약해지겠죠. 너무 많으니까 통솔을 어떻게 다 합니까? 약해져. 반대로 너무 적으면 이것도 또 낭비죠. 그러니까 낭비도 없게 하고 통솔도 잘 되게 하려면 몇 명의 부하를 넣어놓는 게 가장 적당할까? 이게 바로 뭐라고요? 통솔 범위 원리야. 쉽게 얘기하면. 됐죠? 자, 그러면 자, 통솔 범위는 부하 직원의 능력이 높을수록, 부하 직원 능력이 높을수록 높아지는 거지. 넓어져요. 그 다음에 여기 조심하세요. 신설부서하고요. 보세요. 신설하고 기성조직하고요. 기성조직. 신설은 자 보세요. 어떤 조직이 있는데 다른 게 다 똑같아요. 근데 어떤 조직은 만들어진 지 한 달밖에 안 된 조직이에요. 근데 또 어떤 조직은 만들어진 지 한 100년 됐어. 그럼 100년 됐으니까 이 100년 된 조직은 그동안 굉장히 많은 일들을 겪어봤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많은 일을 겪어하다 보니까 어떤 일이 터지면 이렇게 이렇게 하자. 매뉴얼 같은 것도 정리가 돼 있겠죠. 그런데 신설 조직은 아직까지는 체계가 안 잡혀 있잖아요. 그럼 여러분 똑같은 그 다른 건 다 똑같다면 어떨 때 한 사람의 상관이 더 많은 부하를 통솔할 수 있습니까? 당연히 신설입니까? 기성입니까? 당연히 기성이죠. 기성 조직은 그동안 많은 일을 겪어왔기 때문에 체계가 잡혀 있어요. 그러니까 한 사람의 상관이 더 많은 부하를 통솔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결론은요. 신설부서일수록 저기일수록 넓어진다. 아닙니다. 신설부서는 좁아집니다. 어디가? 기성조직이 넓어지는 거예요. 다 그 다음에 근접한 부서하고 분산된 경우하고 어떨 때 어떨 때 상관이 더 많은 부하를 통솔할 수 있습니까? 어떨 때? 분산돼 있을 때입니까? 근접해 있을 때입니까? 근접해 있을 때죠. 이건 맞어요. 그 다음에 단순한 업무하고요. 전문적 사무.
내 이런 복잡한 업무하고는 어떨 때 통솔 범위가 넓어지는 겁니까? 당연히 단순한 일할 때죠. 단순한 일할 때 더 많은 부하를 통솔할 수 있잖아. 복잡한 것보다는. 됐죠? 그 다음에 계층의 수가 적을수록, 여러분들 보세요. 여기가 이제 조직이 있으면요, 조직이 되게 규모가 커요. 크면 계층이 많아집니까? 계층이 적어집니까? 계층이 뭐예요? 많아지겠죠. 저희 크면. 그러면 계층이 크면은요, 크면은 조직도 많아지고 이제 분업도 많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의 상관이 담당하는 범위는요, 보세요. 만약에 계층의 수가 적어요. 분업도 별로 안 이루어져. 그러면 이런 경우와 이런 경우하고 한 사람이 통솔하는 범위는 어디가 넓어지는 겁니까? 당연히 여기가 넓어지겠죠. 그러니까 계층의 수가 적을수록 통솔 범위는 넓어지는 거라고요. 그래서 계층의 수하고 통솔 범위는 반비례 관계하는 겁니다. 됐죠? 그래서 계층의 수가 적을수록 넓어지는 건 맞는 지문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계층의 수가 많아질수록 통솔 범위는 넓어진다, 좁아진다, 좁아지고요. 그리고 적을수록 넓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보시면 돼. 다 맞는데 여기 때문에 X가 되겠죠. 기성조직이 넓어집니다. 그래서 이거는 잘못된 지문. 그 다음에 우리 다섯 가지 원리 중에 조정의 원리, 조정의 원리 내지는 조정과 통합의 원리라고도 합니다. 조정의 원리는 자, 우리가 아까 봤던 뭐 통솔범위든 명령통일이든 분업이든 여러 가지 원리들은 각각의 장점, 단점이 있어요. 특히나 우리 경찰서에 생활안전과, 뭐 수사과 막 이렇게 과가 있다 보니까 각 과끼리 서로 충돌이 일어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똑같은 경찰서 안에서 과끼리 충돌이 생기면 그 경찰서는 제대로 굴러가기가 힘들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그 갈등, 조직 내의 갈등을 놔둔다, 갈등을 해결하자. 해결해가지고 경찰서가 좀 하나로 좀 통일적으로 굴러가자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 안에서 일어나는 갈등을 뭐 해야 돼? 조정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두고 있는 게 무슨 원리다? 조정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조직의 목적 달성을 위해서 구성원들을 뭐 한다고요? 행동을 통일해야 돼. 그 안에서 행동 통일해야 돼. 갈등을 해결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일단 조직을 하나로 굴러가게 만들기 위한 게 바로 조정의 원리다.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볼게요. 분업의 원리. 우리가 한 사람이 모든 일을 다 잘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업무를 쪼개가지고 한 사람한테는 한 가지만 맡기는 거예요. 그러면 한 사람한테 한 가지만 맡기니까 이 사람은요, 그 일은 진짜 잘하겠죠. 정말 잘할 거 아닙니까? 근데 이 사람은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전문가가 되는데 문제는요, 그 사람은 그 일만 하겠죠. 다른 걸 잘 몰라. 그러니까 분업의 원리를 너무 철저히 지키면 전체를 봐요, 못 봐요? 못 봅니다. 자, 그런 얘기죠. 여기 한번 읽어보시면 다수가 일을 함에 있어서 각자의 임무를 나누어서 분명하게 부과하고 협력을 하도록 하는 것으로 인간 능력의 한계를 극복하고 업무를 효율적으로 수행하기 위한 게 분업의 원리 맞죠? 그죠? 분업의 원리는 전문화라는 장점은 있는 거 맞습니까? 맞습니까? 맞잖아요. 그죠? 한 가지만 하니까. 대신에 전체를 봐, 못 봐, 못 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 부서의 이익만 고려하는 걸 우리가 할거주의라 그래요. 그러니까 할거주의가 나타날 수도 있는 겁니다. 거기까지 맞는 질문이죠. 틀린 거 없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무니라는 사람은요, 우리가 공부했던 5가지 원리 중에서 제1의 원리라고 한 게 뭐예요? 1의 원리가 조정과 통합의 원리예요. 계층제 원리가 아니고 조정과 통합의 원리를 제1의 원리라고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계속 갑시다. 구조조정. 구조조정 문제와 가장 관련이 깊은 건 무슨 원리입니까? 명령통일이 아니고 통솔범위잖아요. 자, 우리가 제가 수업 시간에 이런 얘기 들었었죠. 여기가 이제 어떤 조직이 있는데 A라는 상관 밑에는요, 부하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가지고 너무 많다 보니까 통솔이 좀 안 돼. 통솔력이 약해졌어요. 근데 B라는 상관 밑에는 또 적어. 낭비야. 그러면 이 조직은 전체로 본다면 이건 진짜 문제가 있는 조직이잖아. 그러니까 너무 많으니까 통솔이 안 되니까 이걸 빼가지고 이 밑에다가 이렇게 넘겨주면 되잖아요. 밑으로 분산시켜주고. 그리고 필요 없는 사람은 자르기도 하고, 이런 걸 뭐라고 합니까? 이거를 구조조정이라고 하잖아요. 그럼 이거는 너무 통솔이 안 되니까 빼가지고 옮기기도 하고 자르기도 하고, 이걸 뭐라고요? 구조조정. 구조조정은 무슨 원리에 적합하게 조직을 바꾸는 거라고요? 통솔 범위에 적합하게 조직을 바꾸는 걸 뭐라고 한다? 이걸 구조조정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명령통일이 아니고 통솔 범위라는 것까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잘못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문제를 종합해 보면 계층제 원리는요, 앞부분까지는 맞는데 바로 환경 변화에 신축적 대응이 어렵고 새로운 지식 이것도 도입이 어렵다. 아시겠죠? 그리고 통솔 범위는 신설부서일수록 넓어진다, 좁아진다, 좁아집니다. 나머지는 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무니라는 사람은 제1의 원리는 뭐라고요? 이건 무슨 조정과 통합의 원리고, 구조조정 문제와 가장 관련이 깊은 건 통솔 범위 원리다. 아시겠죠? 이렇게 됩니다. 따라서 결론은 4개가 틀렸죠. 그래서 답은 4번 이렇게 됩니다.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제 경찰 조직의 편성 원리를 정리했습니다. 자, 우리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인사관리를 들어가 가지고 이제 우리 배웠던 뭐 계급제라든가 직위분류 이런 부분 있죠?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너무 고생하셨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자, 짱바.